하나님의 은혜를 늘 사모하는 중심으로 우리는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사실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집중하는 이 시간표가 가장 축복의 시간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더더욱 말씀 속에 집중하여 각인과 뿌리와 체질을 바꾸시기 바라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참 비밀이 여러분 삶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산상보훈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짧은 성경 구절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지금 어, 유대인들에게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유대인들에게 틀린 종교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어떤 것이 진정으로 죄인지에 대한 그 사실적인 이해를 분명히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먼저 어, 이 율법에 대한 생각들과 더불어 율법의 말씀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시는데 조금 조금씩 보시면서 그 은혜들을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어, 무시하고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은 그들이 믿고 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율법을 좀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에 어, 사람을 고치는, 안식일을 범하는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어, 당시, 어, 정말, 정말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등된 걸로 여깁니다. 가장 큰 게 율법에 대한 어떤 자기들의 해석을 무시한, 어, 예수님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것을 완전하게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번에 얘기했는데요. 로마서 얘기하면서 얘기했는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고 나서 이 율법에 대한 실천 적용에 대해서 고민을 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하지 말라. 이 말을 가지고 뭐가 일을 안 하는 거지? 어떤 건 일을 하는 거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여 육백십삼 개의 자기들만의 율법을 만듭니다. 한마디로 본질을 놓쳐버린 껍데기의 법만을 실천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면 당연히 다른 여자한테 눈을 팔지 않고 또 내가 아내를 사랑하면 아내, 아내를 보호하고 아내를 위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겠죠. 근데 위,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데 아내를 사랑한다 생각할 때 지켜야 될 거, 뭐 남의 눈 돌리지 않고 뭐 또 아내를 챙겨야 되고 아내의 말을 들어줘야 되고 아내를 보호해줘야 되고, 이거는 이제 뭡니까? 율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사실은 본질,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인간을 향한 사랑이 있으면 율법은 지켜지게 돼 있는데 그게 그들에게는 없었던 겁니다. 그 믿음과 사랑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고 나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쫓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자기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아니한 어리석은 인생을 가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바로 잡으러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 못하니까 너희들이 지금 내가 말하는 걸 통해서 내가 하는 행동을 통하여 내가 율법을 폐하는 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게 신앙생활의 본질입니까? 열심히 교회 나가고 새벽기도 나가는 겁니까? 그러면은 뭐 저기 뭐냐 평상시에 계속 삶을 통해서 살아가지만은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근데 새벽기도 나가도 내가 주님을 정말 기도하지 않고 맡기지 않는 인생이라면 또 하나님 볼 때는 아무 의미 없다는 겁니다. 왜 지금 제가 계속 성경 말씀을 깊이 있게 풀어가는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 성경에 나오는 그 내용의 진짜 본질, 진짜 믿음, 진짜 사랑, 진짜 성령의 역사로 들어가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명심하십시오. 예수님은 율법을 굳게 세우고 완전하게 하고 완성시키려고 오셨습니다. 그 방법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겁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고 다 이루리라. 딱 강조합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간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 이 법이 사라지는 율법, 율법을 사라지는 복음이 아니라 율법을 더 굳게 하는 복음, 일 점 일 회까지도 다 성취시키는 복음의 능력을 주님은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기준은 이겁니다. 율법을 작은 것 하나까지도 다 지키는 것이 중요한 거지, 율법을 듣는 거나 율법을 가지고 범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어떤 율법이라도 버려서는 안 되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당신이 그 법을 지킴으로 판단받으실 때 이기시는 분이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하고 상관없는 복음을 만난 게 아닙니다. 물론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첫사랑 회복하고 주님 앞에 나왔는데요, 무너져 버려요. 식어져 버리고 변질되어 버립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랑이 자기식이 그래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온전한 사랑, 온전한 믿음으로 바뀌어져 버렸다면 우리는 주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과 주님과의 그 관계가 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왜 집중하느냐? 간단합니다. 응답 받으려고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바뀌기 위해서 집중하는 거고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집중하는 겁니다. 그 속에 진짜 응답도 받을 것들이 있는 거죠. 우리가 바뀌어버리면 돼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한 집중이 아니라 나를 바꾸기 위한 집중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됩니다. 내가 뭘 잘했다, 육백십삼 가지 다 지켰다, 아무 의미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님께 내 인생을 맡깁니다. 그리고 정말 말씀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럴 때요, 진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우리가 의를 이루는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의 세절기, 유월절, 오순절, 맥추절이죠. 수장절, 이 세 가지 절기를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난 성령의 역사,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임하게 될 완전한 천국, 완전한 부활의 몸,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 축복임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절기를 지켜나갑니다. 어떤 절기는 왜 이렇지라고 오해스러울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맞기 때문에 선진들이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은 술을 먹지 말라 하는 그런 법을 정한 교회입니다. 왜 교회가 그 법을 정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한국은 술을 많이 먹고 술 주사가 심하고 또 술에 푹 빠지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술을 먹으면 안 되겠다고 해서 술을 금지시켰습니다. 물론 지금은 조금 바뀌어도 되겠지만요. 제가 어 저기 월요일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 얘기했냐면, 어떤 사람이 막 운동을 뭐 탁구 같은 아주 큰 운동을 하고 나서 맥주 한 캔을 먹는데 너무 맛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는 하지 마라. 술 맛을 들이면 술이 취한다. 분위기에 그냥 같이 한잔 하고 맞춰 나가는 것, 그건 상관없지만 술 맛을 들여버리면 끝난다 얘기했습니다. 지금 사실 술 취하지 말란 말이 있지 술 먹지 말란 말은 없거든요. 또 문화가 술 한잔 간단하게 우리가 분위기를 맞춰서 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라는 문화까지 와버렸습니다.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그러나 술 맛을 봐버리면 안 돼요. 술에 빠져버립니다. 그것처럼요, 우리가 한국 교회가 정해놓은 것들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맥추감사절입니다. 왜? 그거 나름대로의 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속에 숨어 들어가야 되고요. 늘 기도라는 놀라운 숨은 축복들을 누려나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절기들, 여러 의미들을 되새겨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이 기도의 비밀을 사단에게 뺏기지 않아야 됩니다. 사단이 지금요, 시스템적으로요, 절대 은혜 못 받도록, 정말 기도하는데 깊이 못 들어가도록요, 너무나 많은 장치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쉽게 이, 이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는요, 차가 없어서 그냥 걸어 다니면 살 빠지고 운동이 되고 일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요, 돈 들여서 차 몰아가지고 편해졌고, 그러면서 돈 들여서 운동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요. 너무 우리 주위에 많은 것들이 있어서 돈 들여서 은혜 못 받게 돼 있고요. 이제 돈 들여서 은혜 받아야 돼요. 따로 시간을 빼야 되고 따로 마음을 모으지 않으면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는 중에 참된 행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감사, 말씀의 흐름 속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진짜 집중을 해야 되고요. 그러는 중에 하나님이 치유시키고 균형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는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오늘도 받기 위하여 더 깊은 기도 속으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러 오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 속에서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저희들을 통하여 말씀이 지켜지는 역사를 체험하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비밀을 누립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행복을 누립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